안녕하세요. 선불폰 읽어주는 여자 선불폰 체리입니다. 오늘은 선불폰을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이전에도 이 폰 개통을 하는 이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요. 개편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선불폰이라는 게 어떤 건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핸드폰을 개통한다 라고 하면은 뭐 핸드폰을 사시면서 대리점에서 개통을 또 많이 하시죠. 그때 기본적으로 하는 거는 바로 후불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일반 분들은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외국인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신용이 좋지 않은 채무불이행자 분들이라든지 핸드폰 요금에 대해서 미납 연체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대리점에서 개통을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선불폰, prepaid라고 하는 방식은 사실 우리나라에는 흔한 개념은 아니지만 외국에서는 이게 조금 더 많이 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엔텔레콤이라는 제가 공식 인증 대리점으로 있는 이 회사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케이티의 법정 대리점으로서 우리나라 최초로 선불 서비스를 시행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선불 서비스에 대해서 어, 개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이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방법, 어플로 신청을 주시는 거고요. 두 번째 방법은 오프라인으로 신청을 주실 수가 있으십니다. 근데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시려면은 조건이 필요해요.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제가 직접 신청을 했어요 라고 인증하는 인증서가 필요합니다. 그 인증서의 종류는 네, 굉장히 많은데요. 네이버, 토스, 삼성월렛, 패스, 페이코, 그 다음에 국민신한 등등 여러 가지 이 여덟 개의 인증서 중에서 한 가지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유효기간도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만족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신청을 주실 수가 있으십니다. 어, 저는 이 인증서가 없는데요. 그리고 발급을 받을 수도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혹시라도 지금 발신 정지의 상태이신 분들이라면 온라인 인증서를 새롭게 발급을 받으시면 되고요. 발신 정지를 넘어서 수신 정지라든지 온라인 인증서를 발급을 받으실 수가 없으신 분들은 두 번째 방법인 오프라인으로 가시면 됩니다. 오프라인으로 신청하는 방법 첫 번째는 바로 체리 담당자에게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예약을 잡는 겁니다. 여러분들 최대한 가까운 인근 센터로 제가 예약을 잡아드릴게요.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신분증을 가져가셔야 됩니다. 신분증이라고 해서 가끔 한국인인데 여권을 가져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안 되시고요. 한국인이 인정되는 신분증의 종류는 이렇게 됩니다. 네, 이거를 참고를 해주시고요. 신분증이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여기 아까 보여줬던 임시 발급증이 되거든요. 그게 주민센터 같은 데 가셔가지고 신분증을 발급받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어, 뭐 사진이라든지 가져가셔서 주셔야 신분증 발급이 되십니다.
그러면은 신분증이 나오기 전까지 쓰세요 라고 하는 게 바로 임시 발급증이라고 해서 에이포 크기로 된 게 있어요. 그걸로도 개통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예약 시간에 맞춰서 꼭 방문을 해주시고 예약 시간이 바뀔 것 같다든지 아니면은 취소를 해야 될 것 같다든지 그러면은 꼭 저에게 미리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노쇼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개통을 가셔서 하시는데 불이익이 있으실 수 있으니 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프라인에 대한 신청을 마쳤으면은 그 다음에는 온라인 신청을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봐야겠죠? 일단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첫 번째 방법은 온라인 인증서에 대해서 checking을 하고 나서 선불 유심을 구입을 하시는 겁니다. 유심을 사는 방식이 어찌 보면 온라인이랑 오프라인이 제일 다른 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온라인은 셀프로, 오프라인은 센터에 가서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심을 구입을 하실 때 엘지 혹은 케이티에서 선택을 하실 건데 엘지 같은 경우에는 모든 편의점에서 사실 수 있으시지만 그래서 케이티보다는 조금 더 유심을 구하기가 수월하신 편인 거죠. 하지만 유알뜰모바일이나 A모바일은 저희 엔텔레콤에는 호환이 되는 유심은 아니기 때문에 이 유심 말고 다른 것들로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주문으로도 하실 수가 있는데 배달의 민족 B마트, 그 다음에 요기요에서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 케이티 유심을 한번 구해볼까요? 이마트 이십사 그리고 씨유에서 파는 에메랄드색, 민트 색깔 고양이가 그려져 있는 바로 유심이라는 거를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온라인 주문으로도 하실 수 있으신데 엔텔레콤 멤버십 K망을 설치를 하셔가지고 바로 배송 유심 주문을 누르시면 되세요. 근데 그게 주변에 퀵서비스를 하시는 분이 있어야만 신청이 가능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신청이 불가능할 수 있으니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퀵서비스로 갖다 주시지만 퀵 비용은 없고 유심 비용만 내시면 됩니다. 비용은 육천육백 원이고요. 보통 유심 같은 경우에는 육천육백 원에서 팔천팔백 원까지 그렇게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유심을 구매하셨으면 이제 신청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엔텔레콤 멤버십, K망 혹은 L망 둘 중에서 여러분들이 신청하고자 하는 망으로 신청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보통 케이티에 연체가 있으시면은 L망으로 신청을 주시고요. 케이티에 연체가 없으시면은 케이티로 신청을 주실 수가 있으십니다. 로밍, 핫스팟, 컬러링은 아직 엘지는 지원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해당하시는 그 어플, 엔텔레콤 멤버십, L망 혹은 K망을 여러분들이 신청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정보들을 쭈루룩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태블릿소유자 회원번호? 아니 이게 뭐야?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거는 대리점의 코드를 얘기하고 아까 처음에 공식 인증 대리점 체리선불폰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저한테 개통 요청을 주실 분들은 지리 삼칠구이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채땡리 체리선불폰이 뜨면은 잘 맞게 신청을 해주신 겁니다. 이게 만약에 틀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신청을 주신 태블릿이랑 연락을 하고 있는 사람이 다르다 보면은 당일에 개통을 못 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이 부분 꼼꼼하게 오타 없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채땡리가 뜨면은 제대로 여러분들이 입력을 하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정보들을 쭈루루룩 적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헷갈리실 수 있는 게 유심 번호 입력하시는 거예요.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숫자 열아홉 자리 에프 앞에 있는 열아홉 자리를 쭉 작성을 다 해주시면 되시고, 엘지 같은 경우에는 모델 번호, 유심 번호가 따로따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모델 번호 같은 경우에는 케이 삼육일영 혹은 유 팔팔영영 같은 영문 하나에 숫자 네 자리로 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유심번호는 숫자 여덟 자리로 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보고 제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금제를 선택을 하는 게 있는데, 요금제 어떤 거 선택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뭐 인증번호 받는 용도로만 쓴다, 세컨폰의 용도로 쓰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본 일 요금제 만 이천백 원짜리 많이들 하시고요. 어, 저는 메인폰으로 써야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쓰시는 게 삼구육 요금제입니다. 삼구육 십 점 삼 기가바이트라고 쓰여져 있고요. 이거는 신규로 가입을 하실 때 이 요금제를 선택을 하시면 십 기가를 추가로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화, 문자는 무제한이고요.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십 점 삼 기가 다 소진을 하시면 삼 메가비피에스, 유튜브 일반화질 정도 보실 수 있으실 정도로 계속 계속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무제한 요금제라고 말씀을 해드리는 거고요. 어, 저는 계속 계속 속도 빠르게 쓰고 싶은데요? 라고 하시면은 사오구 요금제도 있고요. 칠칠공 요금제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수 있는 폭이 더 있어요. 그 다음에 팔만 원대 요금제까지 있어서 어, 저는 데이터가 너무너무 중요하고 그렇게 사용을 해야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것들도 고려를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개통 신청을 다 마치셨으면은 거기서 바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 또 나머지 남은 경우가 있는데, 어떤 거냐면은 제가 해피콜하고 유심번호를 확인할 거예요. 유심번호가 가끔 오타가 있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제가 checking을 하고 그 다음에 개통에 대해서 승인 완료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유심을 핸드폰 세팅을 하셔서 껐다 켰다 네다섯 번 반복을 해주시면서 세팅을 해주시고, 그 다음 요금 충전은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제가 그거는 그때 가서 확실하게 말씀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통이 가능한 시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오프라인 개통에 대해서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아침 열 시부터 저녁 일곱 시 정도까지 가능하나 센터에 따라서 그리고 그날그날 상황이 조금 달라질 수는 있기 때문에 그거는 예약을 하기 전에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제가 가능 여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개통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네, 칠 일 다 가능해요.
Wow.
그리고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아홉 시 반까지 여러분들이 신청을 주셔야 되고요. 밤 아홉 시 오십 분까지 개통은 가능하나 제가 확인을 하고 개통 승인을 하기까지 시간이 어느 정도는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통 최종적으로 넣는 시간은 늦어도 아홉 시 반까지는 넣어주셔야 제가 승인을 당일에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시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카카오톡 체리선불폰 공일공 삼이육오 삼팔이사 번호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선불폰 개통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본 체리선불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